현 정부 아래에서 인권 문제하고 직결됩니다. 예. 하나의 기구의 뭐 인원 구성의 문제나 그, 그 위원장의 뭐 퍼스널 캐릭터 문제뿐만 아니고 우리 사회의 현재 인권 문제하고 직접 연결이 돼 있어서요. 근데 그렇지만은 그 현재 위원으로 오신 분들이 어떤 배경으로 오셨든지 간에 그 우선 두 가지 점을 좀 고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하나는 이 위원회가 생긴 과정이 어쨌는가. 음. 과거를 한번 보면 굉장히 우리 사회에서 그 절실한 그 희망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 이 탄생한 거기 때문에 그걸 좀 잘 이해를 해야 되고, 어떤 정권에 의해서 임명이 되신 분들이든지 간에 그때 그때 그 출발했을 때의 그 배경이 됐던 사회적인 성원 같은 걸 좀 봐라. 당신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괜히 앉아 있는 게 아니다. 라고 소리를 하나 할 수, 드렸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는 인권 문제가 정치적인 문제인 건 사실입니다. 인권 문제, 인권 문제가, 인권이 왜 그런 거니? 과거 역사를 보면 인권 문제가 생기고 그게 진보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때마다 어떨 때는 피나는 혁명투쟁이 있었고요. 어떨 때는 사회적인 경랑이, 경랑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사회가 민주주의 사회고 그래서 각 정파에 따라서 구미에 맞는 사람을 이렇게 임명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기본적으로 인권의 이념에 충실한 그 판단과 결정을 하는 게 그 인권위원으로서 할 일이고 위원장으로 할 일이다. 그러니까 보수가 오면 보수에 맞게 보수의 이념에 근거하지만은 그래도 사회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인권 이념에 맞게, 그다음에 진보 쪽 정부가 들어서면 또 그쪽 코드에 맞는 사람이 오기는 오더라도 또 그, 어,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인권 문제를 하고 해서 이렇게 정부가 교체되니까 서로 인권이라든가 이런 걸 보는 시각은 틀리지만은 이것이 예, 서로 교체되면서 서로 상보적인 역할을 하는 게 우리 사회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다. 그러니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인권에 관해서 좀 인권적인 마인드를 가져라. 거기에 충실한 결정을 해라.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